Take Spiny for 뭐였죠? Spin Puzzle. Spiny는 저 가시도리를 말하는 거죠? 이걸 이제 리셋 도어고 B 스위치 B 스위치 올라갈 수가 없는걸. 이걸 이렇게 동전을 먹어놓고 가시도리를 떨군다? 아하, 이게 내가 잡아서 던진 게 아니기 때문에 코인이 먹어지는 판정은 아니고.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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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 두더지? 밟고 올라가는 용도인가? 아, 버섯. 당장 버섯을 먹는다고 의미가 있나? 저 가시도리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음흠. 와우, 다시 피스를 밟아주면 얘가 살아나네. 살짝. 이게 살짝 쳐지나? 얘가 살짝 나왔을 때? 음... 저 가시도리를 어떻게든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능하나요? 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너! 아, 어떻게 하면 가시도리를 잡을 수 있지? 아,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스핀? 그러면은, 그러면 가시도리가 그냥 떨어지나? 내가 잡을 수 있, 있게끔? 어떻게 되나요? 아하, 잡히네요.
잡히는데, 아니 근데 내가 던져야 하는 곳은 두 군데가 있는데 이거를 다시는 잡을 수가 없잖아. 음... 일단은 좀 블록부터 한번 쳐볼까? 뭐 나오나? 아, 리셋은 되는데 블록을 뽀개가지고 더 이상 잡을 수가 없으니까. 아, 뭐? 아하, 이거 작은 상태로만 가능한가 보네. 키. What? 내 가시도리가 여기서 빠이빠이 되는구나. 그리고 한 대 맞으면서 올라가서 가시뚜껑 끼면서 스프링 잡아서 내려올 수가 있고. 아하, 요렇게 하면 되겠다. 요렇게 놓고 미는 거죠. 놓고 밀어. 이러면 이제 가시뚜껑은 나에게 올 수 있지. 근데 이거를 하, 스프링을 어떻게 한다고 해서 이 가시도리를 살릴 수가 있다는 거야? 음. 음. 아, 또 스프링이 함부로 잘못 놨다간 내가 스프링에 밟으면서 내가 못 올라가서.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다시는 스프링을 못 가져가지. 아, 이 블록을 뿌개는 거였나? 이렇게 해놓으면 달라지나? <laughs> 그냥 이제 무조건 떨어지네?
음... 돌을 뿌개는 게 맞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어쨌든 내가 돌을 뿌기려면 밑에서 이렇게 뿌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 순간 이미 얘는 이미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잡을 수는 없을 텐데 말이죠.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 있는 거지? <laughs> P 스위치가 쳐지건 안 쳐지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 얘는 이대로 이제 빠이빠이 하는 거야 계속. 나도 빠이빠이. 어, 뭐지? 깔아놔. 올라온다. 뺨. 그리고 여기서 던지면 오케이. 어, 타이밍 좋았다. 어, 좋았다. 이러면 끝. 어, 뭐야, 꼬린이 안돼. 지지. 어우, 신기록이야? 와우. Another puzzle. 여러분 다른 퍼즐 원하십니까?